부터 73번 볼 수 있도록 오시고 일단 예, 우리 제일 먼저 키워드 잡았던 거니까 이걸로 워밍업 하고 여러분 노트 꺼내시고 그 다음에 어제하고 동일하게 이제 본인들이 그걸 정답으로 고른 단서를 귀로 듣고 단어를 쓸 수 있도록 해주면 될 거고 내가 이름 불러서 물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집중을 더 하셔야 될 거예요. 자, 71번부터 73번. 얘도 지금 느끼겠지만 어쨌든 파트 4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파트 3보다 어려운 경우가 좀 더 많고 내용 자체가. 그런데 앞부분이 뒷부분보다는 그래도 조금 수월하다. 뒤로 갈수록 내용이 좀 길어지거나 좀 내용 자체가 어렵다라는 게 있을 수 있는데 자, 일단 71번으로 워밍업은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 71번 같은 경우도 지금 입 열자마자 거의 정답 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근거되는 단어 쓸 수 있도록 준비 시작할게요.
Questions 71 through 73 refer to the following talk.
준비
Welcome to Vandermark Farms.
끝. 재은아, 이거 정답 뭐지? 그렇지, C번이지. 진짜 얘는 그냥 뭐예요? 입 열자마자 첫 단어에서. 앞부분에서는 고유명사 나왔으니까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고 Welcome to 땡땡땡 무슨 단어 나와? Farms. 자, 무슨 무슨 농장에 온 걸 환영합니다. 따라서 여기에서는 얘 친구 C번 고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C번 바로 정답 내리면 돼. 자, 그 다음에 할 거는 여러분들이 this summer야. 시점 잡고 new task 같이 들고 갈 거고 다이 준비해야 돼.
We're happy you can work for us this summer. Each
자, 뭐가 나와요 일단? This summer가 나오긴 했지. 그럼 준비해야 되지. 어쨌든 간에. 자, 니네가 우리 올 여름에 우리와 함께 일하게 돼서 너무 기쁘다.
of you will be assigned to a team responsible for different tasks on our farm. Like last summer, you may be assigned to be in the fields or to care for the animals. We do have a new task this year, a food cart.
자, 여기서 다이아 72번 정답 뭐로 내릴 수 있지? 그렇지, C번으로 내릴 수 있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 얘가 일부러 여러분한테 더 기회를 준 거야. 야, 우리 지난번에는 이러이러한 거 했었는데 올해는 뭐야? New task 그대로 들어오죠. 우리 새로운 임무가 있다? 그게 뭐냐면 푸드카트야. 음식 판매할 거야 뭐 이런 거야. 그럼 이 단어가 들리기 때문에 당연히 C번을 정답으로 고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이 71번부터 73번 거의 떠먹여주는 듯한 여러분한테 워밍업 할 수 있게끔 해준 거라서 그대로 a new task 나왔고 food cart 나왔으면 C번을 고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We'll need people to run it and sell our fresh products around
자, 그러면서 우리가 사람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뭐라고 했냐면 run it, 그것을 운영하고 그 다음에 selling, 판매하는 뭐를 our fresh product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활동들이 뭐를 받아주는 거야? managing을 받아주는 거죠.
그치? 푸드카트를 운영하는 거니까 그걸 운영하는 거에서는 그것을 운영하고 run이란 단어가 나왔잖아. 그치? 그래서 C번 정답 확정이다. 자, 그 다음에 갈게요. 현준이 73번 준비. 아니야를 키워드 잡고 여기서는 뭐를 해야 돼? 니네 입장은 스피커가 아니라 듣는 사람 입장인 거야. 듣는 사람 입장에서 문제 맞춰낼 수 있도록.
Around town. Although these are seasonal positions,
자, 일단 내가 어휘 하나 물어볼게. Although 하고서 비록 these are seasonal position 이란 단어를 얘기하잖아요. Seasonal position. 여러분 알겠지만 토익에서 포지션은 직책이나 직위라는 뜻으로 토익 빈출이지. 그러면 여기서 seasonal position. 비록 이것이 땡땡한 직책이지만 이거 뭔 뜻이요? 그렇지. 약간 단기 알바 같은 거죠. 여러분, seasonal 하면 뭐야? 그냥 한 계절에. 한 철에 그냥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약간 알바 같은 개념인 거야. 그래서 seasonal 대신에 뭐 쓸 수 있어? Temporary. 요런 거. 요런 단어 토익에서 빈출이죠. Part-time position 나올 수도 있지. 더 쉽게 가면. 그치? 그래서 단기 알바 같은 part-time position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temporary position 이것도 뭐야? 임시적으로 이런 뜻이잖아. 그거의 또 다른 표현이 뭐야? seasonal까지 끌고 갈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이게 단기 알바긴 하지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although 그다음
we always have openings for year-round work.
자, 하지만 우리는 항상 이게 있대요. opening 토익 빈출이지. 뭐다? 공석이죠. 우리는 항상 공석이 있어요. 어떤 공석? 뒤에 나온 게 뭐야? Year round work. Opening for 그 다음에 어휘 잡고 들어가 year round work 이렇게 얘기하죠. 일단은 뭐뭐에 대한 직책한 거나 뭐뭐에 대한 공석은 opening for 뒤에 전치사 for 쓰는 거 좋아하니까 같이 기억을 해두고, 자, 우리가 지금 이게 단기 알바지만 우리는 항상 땡땡 할 수 있는 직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year round는 뭐예요? Although 그렇지. temporary하고 반대가 되겠지. year round 하면 뭐야? 말 그대로 1년 내내. 그래서 일종의 full-time처럼 정직원처럼 1년 내내 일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가보도록 하죠. 아니야.
If you're interested, just email Anya and she'll give you a listing of all our available 12-month positions.
자, 여기서 현준아, 73번에서 정답은 뭘로 들어가니? B번이 들어가죠. 그런데 여기서 아냐라는 이름을 그대로 당연히 얘기하겠죠. 고유 명사라. 그러면 여기에서 결정적으로 아냐한테 받는 게 뭡니까? 라고 하는 표현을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 다시 한번 캐치.
Openings for year-round work. If you're interested, just email Anya
자, just email 아냐. 아냐에서 이메일이 걸린 거죠. 그러면 아냐한테 이메일 보내세요. 관심 있으면. 그런 다음에
and she'll give you a listing of all our available 12-month positions.
자, 여기서 뭐라고 표현해?
She will give you. 여기서 이거를 잘 캐치해야 되겠지. 여기서는 듣는 사람 입장에선 받는 거지만 아냐 입장에선 뭐야? 주는 거죠. 이런 말장난하는 거 좋아해. 그래서 she will give you. 걔가 너한테 줄 거야. 뭐를? Listing을. 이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연히 리스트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open position 대신에 뭐라고 얘기하는지 그 부분만 캐치.
Just email Anya and she'll give you a listing of all our available 12-month positions.
자, 뭐라고 나와요? open 대신에 가장 유력한 형용사. All our, 그렇지, available. 이 단어는 중요하지. 그래서 available 이라고 하는, 여기 I는 없어. 그래서 가능한, 너가 걔한테 이메일 보내면 얘가 너한테 줄 거야. Our available 12-month positions 이렇게 얘기하죠. 그게 결국 뭐겠어? Year-round work를 다른 말로 받아친 거죠. 1년 내내 일하는 거를 또 다른 말로 갔더니 12-month position이다. 12개월 일하는 직책이다. 따라서 여기서 정답 B번. 이거는 다 맞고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 친구. 매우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